다이어트를 결심한 많은 분들이 보조제로 혹은 간식 대용으로 다이어트 껌을 활용합니다. 하지만 같은 껌이라도 언제 어떻게 씹느냐에 따라 그 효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다이어트 껌의 효과를 극대화하여 우리의 다이어트 여정을 조금 더 수월하게 만들어줄 황금 타이밍 3가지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황금 타이밍은 바로 식사 30분 전입니다. 우리가 음식을 씹는 저작운동은 뇌의 포만중추를 자극하여 무언가 먹고 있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식사 전에 미리 껌을 씹어주면 이러한 신호가 뇌에 전달되어 본격적인 식사를 할 때 과식이나 폭식을 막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허기진 상태에서 급하게 식사하는 습관이 있다면 식사 30분 전 껌 씹기를 통해 식사량을 자연스럽게 조절해보세요. 두 번째는 다이어트의 가장 큰 적인 야식이 당길 때입니다. 늦은 밤 출출함이 밀려올 때면 기름진 음식의 유혹을 뿌리치기란 쉽지 않습니다. 이때 100칼로리가 훌쩍 넘는 과자나 라면 대신 다이어트 껌을 꺼내보세요. 껌을 씹는 행위와 달콤한 맛이 식욕을 잠재워주며 높은 칼로리 섭취 없이도 심리적 만족감을 주어 힘든 고비를 넘길 수 있게 도와주는 현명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 타이밍은 배고프지 않은데도 입이 심심할 때입니다. 우리는 종종 배가 고프지 않아도 습관적으로 무언가를 입에 넣곤 합니다. 특히 일이나 공부에 집중할 때, 무료함을 느낄 때 이러한 경향은 더욱 심해집니다. 이렇게 무의식적으로 섭취하는 불필요한 칼로리를 막아주는 것이 바로 다이어트 껌입니다. 입이 심심할 때 껌을 씹는 습관은 군것질을 예방하고 구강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 껌은 살을 빼주는 마법의 약이 아닌 다이어트를 돕는 현명한 도구입니다. 이 세 가지 황금 타이밍을 기억하고 전략적으로 활용하여 보다 스마트하고 효과적인 다이어트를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